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옛날부터 많이 있었던 스키비돔돔 이거 뭐냐? 뭐지? 이 트리하우스가 기억이 안 났어요. 이 트리하우스 게임입니다. 스키비디 Infected? 뭐야 이거? 어쨌든 이 게임 해보겠습니다. 예. 오, shift 누르면 달리기도 되잖아. 이거 옛날부터 많이 있었던 살인마 게임 그거예요. 근데 스키비디 토일렛 살인마가 나왔다고 해서 보겠습니다. 아 따가워. 오, 뭐야, 얘네들 다 살인마였구나. 사람이 아니라. 나 사람인 줄 알았어요. 잠시만요. 나 스키비디 Infected 할래요. 어떻게 하는 거야? 감염되라. 아! <laughs> 아니, 카메라맨들 왜 인간 공격하지? 카메라맨 원래 인간 공격하나? 너희들은 다 어떻게 그렇게 변신했니? 이거 하면 변신되나? 나 이거 뭐야, 양복이 뭐야, 노래 나와. 이거 뭐야? 안돼 안돼, 노래 나오지 마. 아이 뭐야, 노래 나와. 뭐야 이거. 다시 켜봐. 안 나온다. <laughs> 노래 왜 나온 거야? 선글라스. 와우. 뭐야, 선글라스. <laughs> 이마에 썼어. 아, 나도 주세요. 다 먹어지나? 아니 뭐야. 스키비돔돔 WSS. 저기 뭐 다 몰려가는데? 나 여기 가자. 슈앙. 이거 원래 갈고리랑 이런 거 줘야 되는데 공짜로. 어? Why find the code. 코드 뭐예요? 어? 어? 와! 아, 이렇게 변신할 수 있구나. 아, 변형할 수 있는 게 이런 데 있어. 이거 뭐지? 나 이거 하고 싶다. 이거 비밀번호 뭘까? Why find the code? Why find가 뭔 소리지? 아, 알았다. 8823 엔터. 와우! 예! 뭐야 이거 jetpack이잖아. Jetpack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잠깐만요. Jetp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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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jetpack 안 되는데. 아, 잠깐만요. 잠깐만, 저도 카메라맨인데. 저도 카메라맨이라고요. <laughs> 알려주세요. 저도 카메라맨이라고요. 나도 카메라맨이라니까요. 왜 그러세요? 아, 왜 그러시냐고요. 나도 카메라맨이라니까. <laughs> 아, 왜 같은 편인데 공격해? 어? 이건가? 아, 여기서 노래 나오는구나. Forever. 다 먹어봐, 그냥. 뭐야? 어? 아, 이거 써버렸다. 햇 리무버 어딨어? 띠띠띠. 이거 뭐야? 점프맵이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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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뭐지, 이 점프맵? 오, 깜짝이야. 예! <laughs> 그냥 이거 타는 거야? 오케이. 쪼. 무기 없나, 무기? 무기 없나봐. 지프차도 있다. 이거 다른 데서 변형 어떻게 하는 거지? 변형 뭐야, 이거? 오! 누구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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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따고. 나 같이 떨어지자, 이 녀석들아! 일로 와라! <laughs> 같이 떨어져 버리기! <laughs> 제가 다 없애버렸습니다, 여러분. 드르르르르르르르 아이템 다 먹어주고. 골든 카페트는 뭐야? 오! 골든 카페트도 이렇게 날아다닐 수 있잖아. 스키비 덤덤 WSS. 얘네들 봐봐. 오, 깜짝이야. 잠깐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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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laughs> 되게 무서워. 잠깐만요. 그만 때리세요. 점프, 점프. 근데 왜 여기 막 스키비디 토일렛도 나온다던데. 오, 오, 오. <laughs> 스키비디 토일렛도 나온다더니 왜 카메라맨만 나와? 뚜 아이템 다 먹어. 됐어. 뭐야, 이거 그냥 걸어가죠. 둠둠 WS. 골드 스키비디 뭐야? 우와! 나 스키비디. 나 스키비디 toilet. 나 스키비디. 스키비디 infected. 덤벼라. 탁탁탁탁. 이거 공격하는 게 아닌가 봐. 왜 준 거지? 그만. 그만하세요. 그만하라고 말했다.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그만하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저기 뭐 노래 나와. 스키비돔돔 WSS 스키비돔돔 뚜. 이거 뭐야? 여기서 싸우는 거야? 내가 풀어줄게. 오픈. 빙. 뭐야, 왜 오픈 안 돼? 빙, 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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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잠깐만요. 오! 오! 여기 뭐야? 헬리콥터 타는 데다. 오! <laughs> 잠깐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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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와! <laughs> 딴 데도 가볼까? 딴 데 가볼게요, 여러분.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니, 이거 카페트 줘, 카페트. 그렇지. 카페트 8번이구만. 쉥. 여기는 뭐 있지? 여기도 뭔가 변형이 있지 않을까? 여기도 트리하우스인데? 여기 잠깐 트리하우스가 좀 조그만데?
나 안 나가지는데 어떡하냐 이거? 왜 이러지? 왜래, 왜래, 왜래. 살았다. 뭐야? 여기도 있다. 플레인! 뭐야? 비행기잖아. 비행기. 뭐야, 그냥 비행기 날라가. 아, 잘못했습니다. <laughs> 아, 잘못했습니다. 아, <laughs> 비행기 탔어. 뭐야? 나 비행기 탔어. 부르부르부르부르부르. 오, 야, 나 비행기 탔다. 하늘 날아다니지. 하늘 날아다닐 수 있잖아. 뭐, 이거. <laughs> 뭐야, 여러분, 뭐죠? 저 비행기 타줬어요. 스키비돔돔도비에스에스. 이거 근데 내릴 수가 없는데? 내려줬다. 왜 여기서 내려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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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품박스맨 또 왔어. 잘못했습니다. 뭐지, 얘네들? 잠깐만, 너희들 안 돼! 잘못했습니다. 카메라맨 도 <laughs> 잘못했습니다. 살려주세요. <laughs> 아, 도망가. 야, speed up! 슉. Speed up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건가? 슉. 2번. 슉. 스피드 줄어들었어, 오히려. 아, 살려줘. 아, 뭐야, 머리 올라가. <laughs> 머리 왜 올라가? <laughs> 머리 왜 올라가? 스키비돔돔도비에스에스. 저런 거 타이탄 같은 거는 변형 어디 있는 거냐? 저런 거 변형 어디 있을까요? 타이탄 변형. 저 친구들이 다른 걸로 변형을 하는 거 보면 어딘가에 변형이 있는 건데? 이런 데 있나? 와, 아이고 느려. 7번, 7번. 골드가 빨라. 골드 카페트가 빠르네. 쭉 내려봐. 여기 있어? 뭐야? 이거 그냥 아이스크림이잖아. <laughs> 오, 맛있다. 아, 초코 아이스크림 맛있구만. 좋아, 가자. 초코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한 게 아니잖아. 어딨어? 나도 카메라맨 친구들한테 물어볼까? 친구들 다 채팅 아무도 안 하는데? 카메라맨 변형 어디서 하는 거지? 나도 하게 해주세요, 카메라맨. 아, 여기 써있네. 코드 8823. 맛있어. 지프. 어디서 변형하는 거야? 니네 사람이 아니었구나. 아이스크림 줄게. 아이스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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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고마워, 루시. 아! <laughs> 아, 아이스크림 준다니까. 아, 어? 뚜뚜 스키비돔돔. 어, 아, 여기 있었잖아. 뭐 멀리 있는 것도 아니었네. 그냥 여기 있었어요, 여러분. 아, 뭐야, 여기 그냥 다 모아놨네, 아예. 아, 뭐 멀리 있지도 않았잖아, 이거. 오, 카메라 우먼도 있다. 우와, 카메라 우먼? TV 우먼은? TV 우먼 없나? TV 우먼? WSS TV맨. 와, 뭐야, 이거. 빅카메라맨. 어? 미국인이다. 와우. 여기도 있나? 와, 여기도 있다. 스키비 덤덤 WSS 스키비 노래 안 나오지? 스키비 덤덤 WSS. <laughs> 여기 있네요. TV 우먼. 왜 얼굴 없어? 얼굴. 얼굴 나와야지, 얼굴. 여기 뒤에 얼굴 있다. 여기 얼굴 있다. 근데 조그매. 이 루시 얼굴 나오면 좋을 텐데. 이거 약간 루시 얼굴 비슷하게 생겼다. 이렇게 뾰족해가지고. 안녕 친구야? 친구야 너. 오, 깜짝이야. <laughs> 왜 깜짝이야. 어, 뭐야, 너 엉덩이에 뭐가 있는데? 그거 뭐야? 업그레이드 시네마맨. 와, 대단한걸? 나는 뭐하지? 아, 뭐야, 비켜, 비켜. 나 스키비디 토일렛 할래. 핫. 스키비 덤덤 WSS 스키비 덤덤 딥딥. 이거 스키비 infected 이거 뭐 아이템 아무 쓸모가 없네. 스키비 덤덤 yes. 오! 뭐야 저거 완전 스키비디 그대로 생긴 것도 있었잖아. 빨리 다시 스키비 덤덤. 오! 어우, 시끄러워. 변형은 안 되네요. 좀 아쉽구만. 여기 로켓도 있어. 로켓 타보자. 로켓 어떻게 타지? 와우. 아까 막 하니까 타줬던데. 어떻게 하니까 타줬던데? 좀 기다리면 타지는 건가? 저 로켓. 오, 됐다. 오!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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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쭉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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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간다! 로켓 발사! 오, 로켓 내려줬어. 여기 다 몰려있네, 애들. 그래서 뭐해? 스키비 덤덤 WSS. 봉인. 짠. 우리는 봉인됐다. 우리 스키비디 카메라맨들에게 봉 있는 거야. 근데 이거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도 나온다고 한 거 같은데 안 나오네. 세상에 엄청 많잖아, 얘네들. 아, 얘는 진짜였어. 이 문박스맨은 진짜였어. 칼 들고 다녀. <laughs> 에너지 달았어. 와, 문박스맨.
<laughs> 도망간다. 타이탄 카메라맨. <laughs> 양탄자 타고 도망간다. 타이탄 카메라맨이 붐박스맨에게 도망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미동동동비에스 이거 누르면 열려. <laughs> 아, 따가워. 좀 됐습니다.
아, 이거 됐다고요. 아, 뺏어 돈다.
<laughs> 스키비 돔돔 딥. <laughs> 네, 좋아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다 둘러본 것 같아요. 그쵸? 뭐 없어. 뭐 없고, 다 둘러봤고요. 여기에 코드가 써 있어요. 8823, 8823 써 있고, 이 코드가 바로 여기 가면은 달려서 여기 가. 핫둘, 핫둘. 와서 여기 오시면 여기다가 8823 엔터 해주시면 이 안에 제트팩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트팩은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 계속 누르니까 이렇게 되긴 되네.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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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좀 해보세요. 이 제트팩이 좀 안 좋아. 등에 뿅뿅뿅뿅 뭐가 되고 있긴 한데, 이게 뭐 충전하는 그 타이밍인가 봐. 슈. 어? 뭔가 있어. 뭐가 있었는데? 슈. 이게 뭐 있었는데? 모르겠다. 뭐야, 이거 봐.
시크릿 배지다. 와!
여러분, 시크릿 배지 찾았어요. 오! 세상에. 비밀 배지, 시크릿 배지까지 찾았어. <laughs> 역시, 배지 찾는 거는 제가 솔직히 좀 잘하긴 하죠. <laughs> 네, 좋아요. <laughs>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안녕, 스피커맨, 붐박스맨인가? 몰라, 하여튼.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판다판다 럭키루시였어요.
안녕. 스피커맨도 왔네. 타이탄 스피커맨 안녕.
뿅. 왜 스키비디 괴물은 안 나올까? 그만하세요. 당신들은 나를 쫓아올 수 없습니다. 아니다, 일로와. 따라와, 끝까지 따라와. 너희들 안되겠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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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으아! <laughs> 다 떨어져라.
<laughs> 전부 다 떨어뜨렸어. 뿅.